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탐인생역전입니다. 이번 강의에서 배워볼 내용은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입니다. 자, 문과 친구들에게 등비급수와 도형 파트가 있다면 이과 친구들에게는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이라는 파트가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쌍벽을 이루는 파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에서 학생들이 일단 그림을 보자마자 필수적으로 체크해야 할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원과 반지름, 그리고 원의 위치관계에 대한 내접이나 외접 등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원을 바탕으로 직각삼각형을 만드는 겁니다. 내심이라든지 외심, 그리고 무게중심 같은 삼각형의 여러 성질들을 가지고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외에 이등변이나 정삼각형, 동위각, 막꼭지각, 닮음, 합동 등의 뭐 여러가지 성질들을 필히 숙지하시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형이 자주 나오는 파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 그리고 나중에 나오는 기하와 벡터에서의 공간 도형과 벡터 파트가 있습니다. 이 두 파트에서는 도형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고, 그리고 학생들은 도형의 성질을 많이 알수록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들은 교과 외 과정인데 알아놓으시면 문제 풀기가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배각, 반각 공식입니다. 여러 개념서에도 많이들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교과 외 과정이지만 교과 내 과정인 덧셈 정리로 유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외우는 게 문제 풀기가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첫 번째는 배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반각입니다. 이 공식들 잠깐 일시정지 하시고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든 아니면 필기를 하시든 꼭 숙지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에서 각을 가지고 장난치는 문제에서는 배각, 반각이 거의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가르쳐드릴 세 가지 내용은 여러분들이 고교과정 내의 삼각함수를 자유자재로 뭐 각을 분리한다든지 각을 합친다든지 아니면 배각, 반각을 쓴다든지 그런 내용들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을 때 이제 문제를 쉽게 풀기 위해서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교과 외 과정이기 때문에 혹여나 이제 논술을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논술 답안을 쓸 때는 교과 외 과정을 사용할 시 증명이 없는 교과 외 과정은 영 점 처리됩니다. 대표적인 예로 학생들이 많이들 사용하는 로피탈이 있지요. 로피탈에 대한 내용이 제시문에 나와 있지 않거나 혹은 학생들이 로피탈을 증명해 놓은 과정이 없는 이상 이제 논술 답안에서 로피탈을 쓰는 경우에는 영 점 처리가 됩니다. 하지만 고교 과정 내에서 로피탈을 증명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은 그냥 단순히 외우고 수능이나 뭐 이제 모의고사 풀 때만 사용하시고 논술 때는 정석대로 푸시길 권장합니다. 첫 번째는 대학 내용에 있는 이제 선형근사라는 내용인데요. 각이 영으로 갈 때 sin x, 탄젠트 x는 x로 놓고 풀어도 아무런 하등 문제가 없다는 것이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x는 이분의 일 x제곱으로 놓고 푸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코사인 x는 의외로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일이라고 집어넣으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사인 법칙인데요. 첫 번째는 예각일 때, 두 번째는 둔, 아, 직각일 때, 세 번째는 둔각일 때입니다. 주어진 세 가지 과정을 가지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증명 방법이 원주각을 이용하는 것이므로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리고 원주각을 이용하면서 두 번째, 지름의 원주각은 항상 구십 도이다 라는 직각삼각형을 이용한 내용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sin a분의 small a가 이알이라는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나타나집니다. sin 값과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요. 마찬가지로 B와 C에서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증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에 쓰신다면 뭐 sin a분의 small a, sin b분의 small b, sin c분의 small c 모두 이알로 동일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의외로 많이 출제되었던 내용이지만 최근에는 사인 법칙을 쓰는 내용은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몰라서 학생들에게 알려드리고자 강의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이제 정말 많이 쓰이는 공식인데요. 코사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인 법칙과는 다르게 굉장히 많이 쓰이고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삼각형 그 자체의 각과 변의 길이만으로 이제 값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이제 제일 코사인 법칙입니다. 제일 코사인 법칙은 어려운 게 아니라 한 점에서 그 점에 대응되는 대변의 기, 대변에다가 수선을 내렸을 때 그걸 코사인으로 이제 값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제일 코사인 법칙은 그닥 중요한 내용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숙지하셔야 할 내용은 다음의 제이 코사인 법칙입니다. 모두 증명하려면 페이지가 늘어나기 때문에 동일한 방법 A만 유도할 것이고 동일한 방법으로 이제 B와 C를 한번 증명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식에 각각 A, B, C를 곱하시게 되면 밑의 일, 이, 삼 번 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이 번, 삼 번을 더한 뒤에 일 번을 빼주시면 B와 C라는 각에 대해서 코사인 값이 다 없어지게 되고 A에 대한 코사인 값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코사인 A라는 값을 변의 길이만 가지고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에 대해서 정리된 식도 있고 변에 대해서 정리된 식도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외우셔서 뭐 식 변형을 통해서 얼마든지 알아낼 수 있는 내용이니까 둘 중에 하나만 외우셔도 무방하실 겁니다. 물론 자주 쓰시다 보면 둘 다 외워지는 건 당연하겠죠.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작년에도 출제가 되었고 올해도 제이 코사인 법칙을 쓰면 이제 쉽게 풀리는 문제들을 아마 출제될 가능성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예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처음 문제는 십사 번입니다. 번호가 굉장히 앞번호에 있죠. 사 점짜리 치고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사 점짜리 문제, 그것도 십구 번, 이십 번, 뭐 이십구 번 등의 고난도 문제로 출제되었던 것과 달리 앞번호에 위치해 있다는 건 그만큼 난이도가 낮다는 것이죠. 이 난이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는 보조선을 그어서 푸느냐 아니냐로 한 가지 요인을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앞번호에 있는, 있다는 말은 결국 보조선이 필요 없다는 내용이고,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서 숙지하셔야 할, 캐치하셔야 할 내용들은 직각삼각형 오피에이치, 왜냐하면 세타에 대한 내용, 각이 있고 직각삼각형이므로 일단 좋든 싫든 길이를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 오에이비입니다. 그리고 오에이비와 닮은 에이큐에이치라는 걸 알아내셔야 이제 에이에이치와 큐에이치가 같다는 것을 이용해서 바로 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오에이, 오비, 오피는 일로 같고 오에이치는 코사인입니다. 삼각형 에이큐에이치는 뭐 쭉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알려주고자 하는 것은 이런 삼각함수 극한과 도형 파트를 뭐 계산하는 방법이 아니라 그림을 보고 문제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조건을 캐치해내셔야 하는가, 그리고 보조선을 어디 그어야 하는가에 초점을 둘 거기 때문에 그 계산 과정은 제가 학생들이 비교해보라고 써놓긴 하겠지만 자세하게 설명하고 넘어가진 않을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뭐 계산 과정을 따라가시다 보면 큐에이치랑 에이에이치가 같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에이에이치는 오에이에서 오에이치를 뺀 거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러면 삼각형 에이큐에이치, 즉 F세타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는 값을 바로 우리가 처리가 불가능하니까 반각 공식을 이용해서 사인 제곱 이 곱하기 사인 제곱 이분의 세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저 식을 이제 풀게 되면 팔분의 일이라는 값이 나오죠. 그럼 아까 가르쳐드렸던 선형근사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 세타 제곱으로 근사시킬 수 있다고 하였죠. 그러면 오른쪽 식을 정리해버리, 정리해버리면 팔분의 일이라는 값이 바로 나오게 되죠. 다음 문제입니다. 여전히 앞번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까 거보다는 살짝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접원에 대한 내용도 들어가 있고 길이를 한 번에 구하는 게 아니라 몇 개를 동시에 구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약간 뒷번호에 위치하고 있긴 하지만 이 문제 역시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이라는 주제 혹은 악명에 걸맞지 않게 약간 앞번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이 문제 역시 굳이 보조선이 필요 없다는 내용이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숙지하셔야 될 내용이 뭐죠? 첫 번째는 직각삼각형 오비큐. 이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는 오큐 길이와 비큐 길이를 알아낼 수가 있죠. 그리고 직각삼각형 비큐알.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이용해서 비큐 길이를 이용한다든지 해서 비알 그리고 큐알의 값을 구해내야 합니다. 그리고 직각삼각형 오큐알이죠. 마찬가지로 세타를 가지고 있는 삼각형이니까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학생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것이 내접원의 반지름과 삼각형 넓이 사이의 관계를 숙지하고 있으셔야 문제 풀기가 수월하겠죠.
자, 그러면 그림을 보시게 되면 선분 오비는 일입니다. 그러면 세타에 의해서 선분 오큐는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 선분 비큐는 사인 세타가 될 겁니다. 자, 이제 선분 큐알은 오큐에 사인 세타를 곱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될 거고요. 오알은 이제 오큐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한 것이기 때문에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겁니다. 이때 선분 비알은 일 마이너스 오알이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기 때문에 사인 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삼각형 비큐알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비알 곱하기 큐알입니다. 이를 정리하시게 되면 이분의 사인 세제곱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세변 길이 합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를 이용해서 우리는 알세타를 세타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세타 제곱분의 알세타를 정리하시게 되면 이제 이분의 일이라는 값을 학생들이 캐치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 역시 선형근사를 적용시켜보면 사인 세타는 세타로 보내고 코사인은 일로 보내라고 했죠. 그러면 주어진 식이 알세타가 세타 곱하기 이 플러스 세타분의 세타 세제곱이 되고요. 이는 약분시키면 이 플러스 세타분의 세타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세타 제곱분의 알세타를 정리하게 되면 세타 제곱 곱하기 이 플러스 세타 분의 세타 제곱이기 때문에 약분시키고 세타에다 영을 대입해 주시면 이분의 일이라는 값이 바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엔 이제 다음 예제인데요. 자, 이제 이십 번으로 왔죠. 그 말은 아, 보조선을 그어야겠구나 라는 의심을 한 번쯤 해봐야 할 번호로 왔다는 것이죠. 자, 문제를 보시면 뭐 지름이 나와 있고 뭐 세타가 나와 있고 한데 학생들이 필수적으로 캐치해내야 될 내용 뭐죠? 원의 중심과 반지름 사이의 관계, 그리고 직각삼각형과 닮음, 그리고 막꼭지각, 동위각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고 학생들은 어떤 보조선을 그어야겠다 라는 게 짐작이 되시나요? 일단 알세타에 근접하게 보조선을 그어야 하므로 저걸 사용해야겠죠?
반지름을 이용해서 저렇게 원의 중심을 G라고 했을 때 선분을 하나 그어줍니다. 보조선을. 그러면 이제 그 원의 중심을 G라고 하고 디에프가 R세타라는 작은 원, R세타를 반지름으로 가지는 작은 원과 접하는 점을 H라고 합시다. 그러면 선분 씨디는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선분 씨이는 비씨의 탄젠트 값이므로 탄젠트 세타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디이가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디지는 G가 원의 중심이므로 디지는 반지름, 디이는 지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디지에이치와 삼각형 디이에프는 일 대 이 닮음이고 굳이 변이 아니더라도 각 D를 공유하면서 각 디에이치지가 직각, 디에프이도 직각, 에이에이 닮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비이씨라는 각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이는 각 디이에프와 같고 이는 맞꼭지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디이에프라는 각은 디지에이치랑 각이 같죠. 닮음으로 구하시던지 아니면 동위각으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디지는 이분의 디이입니다. 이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죠. 그 다음에 지에이치는 디지의 코사인 각 디지에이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값을 넣으시면 이제 지에이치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곱하기 사인이죠. 저걸 이제 정리하시게 되면 R세타는 저 반지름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고 그리고 지에이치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입니다. 이 두 개를 빼주면 저 R세타를 반지름으로 갖는 원의 지름이 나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R세타는 그걸 이로 나눠준 값입니다. 그러면 R세타에 대한 내용이 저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식을 정리해야겠죠. 자, 세타가 사분의 파이로 간다고 합니다. 이때 앞의 내용을 보시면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세타가 사분의 파이로 간다고 해서 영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렴값이기 때문에 앞으로 빼낼 수가 있죠. 근데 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는 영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뒤에 나오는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와 이제 연관성이 있겠죠. 영분의 영꼴로. 그러면 아까 말했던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는 앞으로 빼내버리면 세타가 사분의 파이이므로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limit 세타에 대해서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t로 치환하게 되면 t는 영으로 갈 테고 이제 탄젠트의 각은 세타에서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t로 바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식을 가지고 탄젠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t를 이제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분해시켜 줍니다. 그럼 이제 식이 정리가 될 테고 t분의 이 탄젠트 t가 어디로 가죠? 이로 가게 되고 일 플러스 탄젠트 t는 일로 가게 되겠죠. 그러면 결국 저 수렴값은 이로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이를 괄호 안에다 집어넣어주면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올 테고 그럼 사분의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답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엔 이십일 번입니다. 자, 이십일 번, 이십구 번은 생각보다 보조선을 많이 그어야 할 때가 많습니다. 그게 이십 번과 이십일, 이십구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학생들이 일단 먼저 문제를 보면서 부채꼴 넓이를 구해야 하므로 아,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야겠구나 라는 거 하나. 그리고 보시게 되면 뭐 원주각을 사용하긴 해야겠구나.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에 대한 내용을 숙지하셔야겠지요. 왜냐하면 비피비씨가 같다는 내용이 있고 또 에이씨에이디가 같다는 내용도 있으므로 아, 이등변 삼각형이겠다라는 걸 캐치해내셔야 합니다. 자, 반지름을 이렇게 그어야겠죠. 에이피비는 지름의 원주각이기 때문에, 원주각이기 때문에 직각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은 밑변에 수선을 내렸을 때 밑변을 이등분한다라는 걸 알고 계시죠. 자, 그럼 일단 에이비가 일이라는 걸 알고 있고 피비는 사인 세타. 근데 이 피비는 비씨랑 같죠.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번엔 에이씨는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입니다. 왜냐하면 비씨가 사인이고 에이비가 일이므로 에이씨는 에이디랑 같고 그 값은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를 보니까 각 에이비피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그러면 일단 각 비씨피는 파이에서 에이비피를 뺀 각을 이로 나눈 값이겠죠. 그래서 사분의 파이 플러스 이분의 세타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씨디, 에이디씨는 한 각이 세타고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러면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이로 나눈 값이겠죠. 그럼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세타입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를 잘 봤더니 각 에이씨디와 각 비씨피 그리고 각 피씨디를 합하게 되면 파이가 나오게 됩니다. 즉 피씨디는 파이에서 에이씨디 값과 비씨피의 각의 값을 더한 걸 빼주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봤더니 항상 사분의 파이로 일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중심각이 사분의 파이라면 부채꼴의 넓이는 전체 원의 넓이의 팔분의 일을 차지한다는 걸 바로 캐치해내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T세타 마이너스 S세타를 구해야겠지요. 그러면 이거는 팔분의 일의 파이 곱하기 이제 피씨, 씨피의 제곱 마이너스 씨디의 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씨디를 값을 구하고 씨피 값도 구하고, 이는 뭐 사인을 이용하든 코사인을 이용하든 이제 상수값 나와 있고 각도 알고 있으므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T세타 마이너스 S세타를 세타 제곱으로 나눈 극한값을 찾아야 하는데요. 이 역시도 이제 풀어보시면 약분될 거 약분되고 수렴할 거 수렴하고 계산하고 끝내면 팔분의 파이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이라서 팔분의 파이라는 값으로 수렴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번 강의의 주된 목적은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에서 계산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조선을 어디 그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강의하는 것이므로 계산 과정은 그냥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제 것과 비교해보시고 답만 맞으면 뭐 똑같은 풀이겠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예제입니다. 이십구 번인데요. 원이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내접이 나와 있고 보니까 이등변 삼각형 내용도 있고요. 맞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캐치해내야 될 내용은 내심과 닮음 뿐입니다. 내심은 충분히 보이실 텐데 어, 닮음은 왜 써요? 라고 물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어진 도형을 보조선을 어디 그어야 하느냐? 당연히 일단 내심에 대해서 그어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작은 원에 대해서도 보조선을 하나 그어주셔야겠죠. 왜냐하면 저 원의 넓이도 구해야 하니까요.
자, 그럼 이제 T세타는 파이 곱하기 반지름인 오오원 선분의 제곱입니다. 이때 오오원은 이 원의 지름이 이이므로 반지름이 일이겠죠. 그러면 에이오에 대한 탄젠트 값이 오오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파이 곱하기 탄젠트 제곱에 이분의 세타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저건 쉽게 구했는데 이제 S세타가 문제죠. S세타라는 이제 저기 오투에 해당하는 원의 넓이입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비피와 저 오투에 그은 빨간색 선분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제 삼각형이 하나 보이시죠? 보시다시피 이 삼각형을 얘기하는 겁니다. 저 삼각형 사이에는 일 대 이 닮음이 적용된다는 게 보이시나요? 각 B를 이제 공유하고 그 각 역시 둘 다 수직이고 에이에이 닮음이면서 에이비는 지름, 그리고 이제 요 중심과 B 사이는 반지름이므로 일 대 이 관계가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보시다시피 에이비가 이니까 에이피는 이 코사인 세타입니다. 왜냐면 여기가 직각이니까요. 그러면 이게 이 코사인 세타니까 얘는 당연히 코사인 세타가 될 테고, 그러면 이 원의 지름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라는 값이 될 겁니다. 그럼 반지름은 지름의 절반이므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될 테고, 일을 제곱해주고 파이를 곱해주면 S세타가 나오겠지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반각 공식에 의해서 사인 제곱에 이분의 세타가 나오게 되고, 제곱을 해줬으므로 파이 곱하기 사인 네 제곱에 이분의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저 식을 이제 정리하시게 되면 뭐 이것저것 정리하시면 파이끼리 약분되고 수렴하는 것끼리 수렴하고, 그러면 답이 사가 나온다는 걸 여러분들이 충분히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삼각함수의 극한과 도형을 푸시다 보면 항상 하는 게, 아니면 항상 어려워하는 게, 이 파트는 수, 숫자만 나오는 게 아니라 각을 이용한 복잡한 수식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수식이 복잡할 때가 많습니다. 어려운 문제일수록. 그리고 이제 간단화시킨다고 해도 가끔가다 하나씩 빠, 빠져먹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식 자체가 많고 어렵기 때문에 이제 부호를 잘못 쓴다거나 하면 답 자체가 틀려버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주 반복하시고 깔끔하게 풀이를 쓰는 습관을 꼭 기르셔서 실전에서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파트는 꼭 맞고 넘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탐인생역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